예레미야 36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36장 2절 말씀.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36장 23절 말씀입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여호야김 왕 시대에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예언을 받습니다. 바룩을 통해 그 예언을 기록하고 금식일에 성전에서 낭독하게 합니다. 그러나 이 두루마리는 불태워집니다. 기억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멸하는 사람들의 시도는 매우 대담합니다. 그렇지만 말씀의 한 구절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많은 성경들을 불태울지라도 성경을 폐지하거나 예언의 성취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 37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37장 15절 말씀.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17장 18절 말씀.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시드기야 왕 때 예레미야가 투옥됩니다. 주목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선포하고 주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원수로 미움을 받습니다. 감옥에 갇힙니다. 박해를 받습니다. 이런 일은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고소를 당하지만 담대하게 그 혐의를 부인할 겁니다. 의로우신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께 그들의 문제를 맡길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위해 계속해서 싸울 것입니다.
시편 123편 1절에서 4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절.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2절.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3절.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4절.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